대청호오백리길 9코스 지용향수길, 구읍둘레길, 수달이반기다. 500리길 9구간 지용향수길은 옥천군 군북면 석호리 진걸선착장에서 출발해 청풍정, 돌거리 고개, 며느리재, 마성산 510m, 육영수 생가를 거쳐 정지용 문학관, 생가에 이르는 15km의 도보길이다.
대청호 500리길 9코스? 9코스 출발하겠습니다. 출발! 오늘 영하 몇 도예요? 12도. 12도. 네. 물 한 개 피고, 그죠? 네. 아유. 출발하겠습니다. 이쪽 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폭설주의보로 마성산 코스를 도로길로 변경해 진행하기로 한다. 진걸선착장, 돌거리 고개, 청풍정, 국원보건소, 국원교차로, 마성산 입구, 신촌식당가, 늘티마을 고개, 교동저수지, 교동생태습지길, 구읍둘레길, 지용문학공원, 육영수생가, 옥천향교, 옥주사마소, 정지용생가, 약 10km/5시간이다. 구 구간의 들머리는 옥천군 군북면 석호리 진걸선착장이다. 이곳까지는 대형버스가 출입을 할 수 없으므로 승용차만 가능, 등산버스를 이용할 경우 석호정에서 걸어가야 한다. 금강변의 진걸선착장은 겨울 한파 속에 인적이 없는 매우 쓸쓸한 모습이다. 텅 빈 유람선인 듯 한 배 한 척이 쓸쓸히 호수를 지키고 있었다. 진결마을회관 둘러보고 강변이 아닌 고갯마루로 오르게 된다. 10여 가구의 민가를 지나 구불구불한 작은 고개를 넘어간다. 구배가 심한 꼬불한 길은 소형차만이 겨우 통행할 수 있을 것입니다. 고개를 내려오면 금강변에 청풍정 이정표가 있는데 여기서 200m 거리이지만 반드시 다녀올 것을 권장한다. 청풍정의 건립연대는 정확히 알 수 없으나 조선 후기 참봉 김종경이 건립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 정자이다. 조선 말기 퇴락했던 청풍정은 1993년 옥천군에서 복원했는데 이곳에는 조선의 근대화 시기 개화사상가였던 김옥균과 기생 명월의 애틋한 사랑 이야기가 전해오고 있다. 청풍정을 나와 멀리서 청풍정을 바라보며 강변도로를 걸으면 석호정인데 이곳은 대형버스를 운행할 수 있는 곳이다. 석호정을 뒤로하고 백토산 171m 아래 도로를 걸어가면 삼거리 갈림길인 돌고리 고개로 지난번 걸었던 8코스의 종점이다. 현지의 안내도에 있는 석호리 마을 이야기에는 청풍정 관련 자세한 설명이 있다.
석호리 마을 표석을 지나면 구권리 마을인데 구권보건진 표소와 구권리 마을회관을 뒤로하고 37번 국도가 통과하는 구권교 아래 신촌마을에는 마성산 3.1km 이정표가 있어 좌측으로 진입해야 한다. 올 일기상 며느리제 마성산 구간을 포기하고 마성산 입구, 신촌식당가, 늘티마을 고개, 교동저수지로 이어지는 도로길을 택한 것이다. 구읍둘레길 테마여행을 즐겨본다. 교동저수지, 교동생태습지, 지용문학공원 옥천향교 정지용, 육영수의 생가와 옥천전통문화체험관이 있는 마을에는 실개천이 휘돌아 나가고 멸종위기종 야생동물인 수달과 살기 서식하는 교동저수지 테크길로 생태습지 여행을 떠나본다.
저수지가 있을 줄 모르고 수달이 있을 줄 몰라도 오리도 있을 줄 몰랐지.
충북 옥천군 옥천읍 교동호수 일원이 관광명소로 거듭난다. 교동호수 일원의 호수를 가로지르는 수상보행교, 경관 조명시설과 주차장, 화장실, 쉼터 등 편의시설을 갖춘다고 한다. 교동호수 일원이 옥천향교, 전통문화체험관, 정지용 생가, 육영수 생가 등 구읍의 역사문화자원과 연계한 관광명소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보인다. 옥천향교 명륜당. 명륜당. 옥천향교는 조선전기인 1398년에 건립된 향교로 육영수 여사 생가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어 잠시 둘러보았다. 육영수 여사 생가. 2002년 4월 26일 충청북도 기념물 제123호로 지정되었다.
보시다시피 원래 양반집이에요.
대통령 박정희, 박정희 콜론 1917에서 1979의 부인이자 사랑과 봉사의 화신으로 국민으로부터 많은 추앙을 받았던 육영수, 1925에서 1974, 여사가 1925년 11월 29일에 태어난 장소이다.
여기는 조선시대 때 정승이 그대로 살아왔던 집을 이사를 오신 거예요. 마을에는 집성촌을 이루고 살잖아요. 저기 가면 김씨 많고 여기 가면 이씨 많고 이 집은 육씨 집안이잖아요. 여기서 50리 떨어진 옥천군 청성면 능월에서
1600년대 김정승 이후 송정승, 민정승이 거주하여 삼정승의 집이라 불리던 조선 상류계급의 건축 구조를 갖춘 가옥이 있었던 곳이다. 이후 1920년에 육영수의 아버지인 육종관이 민정승의 자손 민대감에게서 사들였다고 한다.
2011년 5월에 복원되었다. 정지용 생가. 충청북도 옥천군 옥천읍 하계리에 복원된 시인 정지용의 생가이다. 정지용의 본래 생가는 1974년에 허물어지고 그 자리에 다른 집이 들어섰으나 1996년 7월 30일에 옛 모습 그대로 복원되었다. 생가 앞으로는 정지용의 대표시 향수의 첫 문장에 등장하는 실개천이 흐르고 있다. 부엌이 딸린 안채와 행랑채 등 이동이 자형 초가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형을 얹은 흙돌담으로 둘러져 있고 두 개의 살인문이 있다. 생가 옆으로 물레방아와 정지용 동상 등으로 꾸민 작은 공원이 있고 그 옆으로 정지용 문학관이 자리 잡고 있다. 구읍둘레길 테마여행을 마치면서 대청호 500리길 9코스 지용향수길을 마무리한다. 마성산 구간을 변경한 것이 아쉬웠지만 구읍둘레길에서 역사와 문화를 공유하는 귀한 시간을 보낸 것이다. 골목산밥집에서 옥천 맛집 투어로 일정을 마무리한다. 다음 달 대청호 500리길 10코스를 기약한다.